안녕하세요. 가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곳은 일 호선 제물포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로 역세권에 해당됩니다. 제물포역에서 급행열차를 타면 서울 용산역까지 사십 분이 소요된다고 하네요. 역세권 덕분에 주변 생활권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고 여가생활에도 편리함이 따르는 좋은 입지의 현장입니다. 무엇보다 따스한 정남향의 산 조망권으로 환상적인 뷰가 매력적인 집이랍니다. 차 소음 없이 조용하고 먼지가 적은 깨끗한 주거 환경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이곳 현장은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다양한 구조가 있는데요. 동향인 일 호 라인과 남향인 삼 호 라인, 이렇게 두 개의 구조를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실 구조는 많은 고객분들이 선호하는 삼 호 라인인 남향 구조입니다. 현관 전실에는 미세먼지와 소음을 막아주는 삼연동 중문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으며 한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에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먼저 거실이 보이는데요. 강마루로 바닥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화이트와 우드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던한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주방이 마주보는 오픈형 구조입니다. 먼저 현관 전실과 가까운 첫 번째 방부터 보실까요? 이 방은 산뜻한 민트톤의 벽마감으로 작은 방이지만 옷방이나 자녀방으로 활용이 가능한 면적이며 가족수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고 베란다에 수전이 있어서 세탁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채광이 좋아 세탁물을 자연 건조하기에도 수월해 보이네요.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이번엔 첫 번째 방 옆으로 위치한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정말 깔끔한 욕실 인테리어를 하고 있죠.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하였고 반다리 세면대와 해바라기 수전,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에는 코너 선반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번엔 거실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네모 반듯한 아트 월과 소파월이 감각적으로 시공되어 있고 밝은 우드톤의 강마루 바닥 시공으로 심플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를 보여줍니다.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의 공간 활용도 좋아 보이네요. 이곳은 정남향이라 채광도 좋고 산이 보이는 조망권이라 전망이 아주 환상적이랍니다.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되어 있고 우드톤의 상부장과 화이트톤의 하부장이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우측으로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기본에 충실한 알찬 주방 같죠? 주방 옆으로는 이렇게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아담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시원한 청록색 톤의 벽마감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에 비해 공간도 널찍해 보입니다. 자녀방은 물론 서재나 그 밖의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보이시는 정면으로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킹사이즈 침대도 들어갈 정도로 넉넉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좌측의 안쪽으로 넉넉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네요. 드레스룸과 연결되는 중문은 추후에 설치 가능하며 드레스룸에 있는 시스템장은 참고로 전시용품이랍니다. 대신 반대편 파우더룸 쪽에 있는 드레스룸 시스템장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이곳에는 큰 거울과 함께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기역자로 공간을 잘 살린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에는 아담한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죠. 이번에는 일 호 라인인 분양 사무실 쪽 동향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들어와서 보시면 우측으로 거실이 있고 좌측으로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마찬가지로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오픈형 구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현관 전실에서 들어와 우측으로 보면 이렇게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한쪽으로 방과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긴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긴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을 보시면 네모 반듯한 엘이디 라인 조명이 참 깔끔하죠. 이곳 주방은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함께 놓을 수 있도록 더욱 크게 공간을 마련하였네요. 이쪽 문으로 들어가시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베란다가 함께 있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쪽 문으로 들어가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 드레스룸 공간은 안쪽으로 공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답니다. 드레스룸에 설치된 기역자의 시스템장과 화장대가 기본 옵션이죠. 그리고 부부욕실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 제물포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이곳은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이 있는 구조로 신혼부부는 물론 네 명 이상의 가족 구성원에게도 안성맞춤이며 오늘 보여드린 구조뿐 아니라 다양한 구조와 타입을 보시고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대형 마트와 재래시장, 대학병원이 인접해서 생활권 인프라가 정말 좋습니다. 또 대중교통도 정말 잘 되어 있죠. 게다가 주변으로 도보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좋은 학군까지 잘 형성되어 있어서 자녀가 있는 세대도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정확한 위치나 분양가격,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람하우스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